할렐루야. 새로운 한 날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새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하루를 엮어가게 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가없는 은혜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누군가 나를 찾는다고 하는 표현이 있죠. 창세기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찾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에덴 동산 안에 있던 아담을 찾으시는 하나님. 또 창세기 35장을 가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아 어디 있느냐라고 그렇게 찾으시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엘림하우스에 가면 아주 오래전 엘림하우스를 건축하고 마무리하기 직전에 벽에다가 벽돌을 쌓았습니다. 그 이름이 새겨진 붉은 벽돌을 쌓아서 그 앞에 난로를 설치를 했죠. 겨울에 가면 항상 그 난로에 불을 지피게 되고 그 난로 앞에서 여러 사람과 혹은 혼자 불을 쬐가면서 그 벽난로 뒤편에 이름이 쓰여진 붉은 벽돌의 모양을 보게 됩니다. 그 벽돌을 보고 있노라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름이 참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은 그 기록되어진 이름 가운데서 교회 안에서 함께 신앙의 생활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이름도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그 찾아도 찾을 수 없는 이름, 불러도 대답이 없는 그 이름을 보면 가슴이 괜히 찡해지니 감격의 그런 그 어떤 표현이 아니라 가슴앓이 하는 것 같은 아픔이 와지더라고요. 오늘 지금 여러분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 또 여러분에게 허락된 그런 주님이 요청하시는 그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반응을 보이고 계십니까? 주님이 오늘 또 여러분을 찾으신다면 여러분 지금 어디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그런 권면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권면보다는 그런 삶을 꾸려가야 행복하지 않을까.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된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이름이 각인된 여러분의 자녀들의 마음속에 있는 여러분, 또 교회의 구석구석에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어진 그 장소, 거기에 여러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주어진 사명을 뒤로 하고 떠나버리는 그런 슬픈 사람들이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아담아 어디 있느냐, 야곱아 어디 있느냐, 행방을 몰라서 불러주는 이름이 아니라 마태복음 25장에 주님께서 칭찬하셨던 그 달란트 받았던 사람들처럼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어진 또 존재해야 할 그 장소 그 장소에 아름답게 서 있는 그런 은혜의 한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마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어지고 각인되어지고 써진 그 자리에 있기만 하면 여러분의 이름을 보든지 아니면 여러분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아마 행복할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때문에 다른 사람이 행복하도록 그 자리, 그곳에서 사명을 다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행복 바이러스입니다.